내가 이상한 거야? 상견례 마친 결혼할 남자친구 버릇 중 안 좋은 게 있는데 쌈 먹고 상추 끝부분을 남기는 거야. 사실 이걸로 많이 싸웠어. 상추 끝부분이 딱딱하다면서 그 부분을 자르고 먹으면 되는데 남친은 항상 쌈을 다 싸먹고 입에 넣고 이빨로 끊어내. 근데 그걸 곱게 끊어내는 게 아니라 쌈장에 묻힌 채 침이 다 묻혀져서 끊어내는데 그걸 다시 다른 야채가 함께 있는 상추 바구니 위에 올린다는 거야. 난 좀 식사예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뭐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자기가 먹으려고 둔 거라고 하더라. 근데 내가 좀 더럽다고 그냥 휴지통에 버리던지 앞접시에 버리던지 하랬는데 버릇이라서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야. 퇴근하고 삼겹살을 먹는데 또 다시 시작되었어. 보다 못해서 내가 또 얘기했고 어릴 때 아무도 뭐라고 안 하더냐니까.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놓으면 엄마가 쌈장 찍어 드셨다. 이게 뭐가 더럽냐. 우리는 부부가 될 거다. 그러면서 엄마처럼 자기가 남긴 거 결혼하면 안 먹어줄 거냐면서 본심을 말하더라. 그래서 내가 순간 너무 화가 나서 먹다가 나왔거든. 근데 쫓아와서 하는 말이 나보고 이기적인 여자래. 결혼은 서로 안 맞는 거 맞춰가는 거고 이해심이 많이 필요한데 이기심 안 고치면 나 같은 여자랑 살 수 없다는 거야. 그래서 난 그럼 같이 살지 말자고 하고 그대로 집에 왔어. 아침에 부재중 전화랑 카톡 와 있는데 내가 예민하게 군 건가?